그분 아직 있나?
어디지? 저 원호증은?
응, 뭐지?
저 세상.
나 왜 TP가 됐지?
내가 TP했으니까. 아!
원호증 아마 저 세상에 있을 거야.
아!
난 죽었어.
그러니까 저 세상에 있다.
아, 또 죽었어.
<laughs>
하지만 난 살았어.
뭐야, 왜 나한테
죄송합니다. <laughs>
무슨 강아지가 짖는 해줬어. 멍이.
이응.
진짜 킬 누른다.
이응.
킬 누른다.
<laughs>
여기.
난 때릴 준비가 되었어. 빨리 오시오.
아이씨.
그러는 거 아니요.
맞소.
안 때려지요.
뭐래.
뭔 소리?
살려줘.
죽으시오.
뭐야, 왜 날 때리고.
<laughs>
아! 난 왔어.
나왔다. 이거 진짜 많네. 마스터라 그러니까 진짜 많네.
꽤나 길군.
와, 골든이 되게 잘한다.
이.
넝코를 부셔.
너 뭐지 여긴? 죽어야지.
아!
<laughs> 아, 나 죽었다.
안 죽잖아.
아,
알았다.
이런.
뭐야, 여기?
어디로 가는 게?
이거 어디로 가야 돼, 여기?
<laughs>
어디로 가는겨?
아, 나 세통해도 세통 안 될 텐데.
이거 어디로 가는겨?
가는 길이 없어.
하,
아니,
하. 벌써 갔어, 저기까지.
이거 어디로 가, 여기서?
아!
갈 데가 없어.
아, 여기 왜 계속 lag 걸리냐?
어디로 가야 되지? 엔딩. 이제 끝인가 봐요.
아닐 건데?
<laughs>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아닙니다. 어디로 가야 되냐?
그러니까 여기서 막혔다니까, 지금.
난 어디?
어디 갈 데가 없어.
이코! 안 돼.
뭐야?
나 저 밑에 가볼래 했어.
이거 어디
저 밑에 뭔가 있는데?
없어.
밑으로 가겠나, 설마.
하.
이거 덩콜.
어.
진짜 죄송한데 거기 갔던데요.
뭐하러.
티피 해드려야겠다.
아, 이거 위로 가는 거 아닌가?
해야 되나?
<laughs>
이 위로 가는 거 같은데 아닌가?
잠시만. 어? 뭐지 여기?
골드님 티피? 저분 스카이프 안 됐나? 안 됐나? <laughs> 님은 거기서 정글 탐험하세요?
저번 아직 스카이프 안 알려주셨는데.
여기 무슨 길 있는데?
길이라고?
여기 맞는데? 여기 뭐 이상한 거 있는데? 십자가?
상자당이 아니네.
뭐 들어가는 데 있음. 뭐지 이거? 여기 버튼 있어.
눌러!
눌렀어.
잘했어.
그럼 끝.
이제 스폰 가. 어?
죽으면 되네.
어?
뭐야, 왜 여기야?
어! 제가 스폰으로 안내해드리죠.
아.
아, 뭐야, 여기 왜 세스폰이었어, 누가.
아닙니다. 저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십시오.
아이씨.
TP 해드릴게요.
딱 봐도 자제구만. TPO를 하시오. 뒤쪽 가는 거 아닌가?
했어.
뒤쪽? 처음에 뒤쪽 막혔던데? 여기 뒤쪽에.
그러면 눌렀는데 뭐가 됐다는 거지 이제?
아무것도 안 됐어.
아까 그 버튼도 이렇게 돼 있었는데 왜 안 되지, 이거?
그걸 리셋 아니야?
뭐지?
아, 하지마.
예?
이게 끝인 것 같은데?
네네.
떨어진다고요? 잠깐만요. 여기 떨어진다고?
부셔보셔.
아, 그거 전 거, 전 거, 전 거. 아까 거라고, 아까 거.
아씨. 아, 그러면은 파야 되네.
아니 여기 아까 그거잖아.
아까 저기서 우리가 떨어졌잖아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, 여기,
<laughs> 아, 진짜.
아따 진짜 씨발 맞네.
여기서, 여기서. 했잖아, 진짜.
되게 말 맞네.
어?
되게 말 맞네.
그러면 끝이야?
에? 몰라. 내가 어떻게 알아. 마스터에서 거기까지 갔는데.
저승 가.
야, 죽어.
저승 가라. <laughs>
죽어야 다굴, 다굴. <laughs> 이 사람 다굴.
준영아 죽으라.
<laughs> 도망쳐. 도망쳐. 도망쳐.
네.
난 죽지 않아. 안 돼, 죽지 않아, 나는. 난 죽지 않아. <laughs> 난 죽지 않아. 오도도예.
엔딩 찍어요. <laughs>
이겼다. <laughs>
머리가 이게.
어찌됐든. 끝남.
이제 끝, 끝. 제발.
아,
<laughs>
내가 왔다.
언제,
뭐가 뭘 와.
저기요. 언제 찍습니까?
찍죠 뭐.
내일.
근데 이거 세실 하실 거예요 마실 거예요?
여기를 봐요.
세실.
해요.
오늘 찡 할 거예요?
하라 그래. 한다고 해라.
<laughs> 할 거이.
어.
알았어요. 네, 오늘
골드님 어디 갔어? 갔나?
죽었어.
그래. 왜 반말이야?
한 번 빼고요. 한 번 빼고, 한 번 빼고.
실적.
네, 오늘 한번 던전 러너 진행해봤는데요. 마스터까지 깼는데 뭐 엔딩 뭐 불꽃 그런 것도 없네.
<laughs>
불꽃도 없어? 어? 원래 이런 거 불꽃놀이 그런 거 해야 하지 않나?
그딴 거 없다.
짜증나.
그러니까.
네, 아무튼 던전 러너 마쳤습니다.
그딴 거 없다.
가만히 있어.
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번에는 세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이.
바이.